자, 6 더하기 8은 착착 나와줘야지. 7 더하기 7이 뭔가?
14.
그럼 하나 얼른 큰 거 생각해야지.
15.
또 다시 시작. 위에 거 보고 하나씩 큰 거 하면은 빵점 맞을 수가 있어. 하나하나 잘 생각해야 돼. 또 7을 생각하면서 정확하게 해야 돼. 요것만 다시 한번 해봐요. 5 더하기 7이 뭐였어요? 5 더하기 7.
10.
그럼 걔는 뭘까요?
13.
지우고 시작. 7을 잘 생각해서 7이랑 하나 큰 거 이런 식으로 좀 연계해서 하면 더 쉬워요. 또 5 더하기 7이 12, 얘는 또 7 더하기 7은 얼마? 얘는 9 더하기 7은 얼마? 얘는 9 더하기 7이 뭐예요? 또 시작. 7 더하기 7 14, 8 더하기 8 16 착착 나와야 돼요. 또 7 더하기 7 14보다 하나 큰 거. 또 6 더하기 7은 뭐였었나? 7을 부지런히 생각해야 돼. 또 5 더하기 7이 또 12, 12가 두 개인데 하나는 오답일 것 같다. 어느 게 오답일까?
이게.
고쳐봐요. 5 더하기 7이 뭐라고 했어요? 시작. 자신있게 팡팡팡 가세요.
좋았어. 시작. 1 더하기 8은?
9.
그건 뭐예요?
19.
또 어렵다. 4 더하기 8이 뭐였었지?
12.
그럼 걔는 뭘까?
22.
써요. 또. 잘했어요. 또. 밑에 있는 파랑이 컵은 몇 개야? 그렇지. 그러면 모두
21.
이 옆에 그림도 21 맞네. 시작. 뭘 것 같아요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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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, 3은 뭐예요?
9.
근데 어떻게 12가 나왔어? 3 더하기 3 더하기 3 세 번 더하는 건 3 곱하기 3이랑 같지?
9.
9 써야지. 또 3을 세 번 더하면 3 곱하기 3이랑 같은 거예요. 여기도 해보세요. 또